안녕하세요. 십 분 만에 끝내는 생명과학 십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 단원의 두 번째 내용인 개체군과 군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개체군은 한 장소에 모여 사는 같은 종의 생물 집단을 의미하며 개체군의 밀도는 개체수를 면적으로 나눈 값입니다. 개체군의 밀도가 증가하는 원인으로는 출생과 이입이 있으며 개체군의 밀도가 감소하는 원인으로는 사망과 이출이 있습니다. 개체군의 생장 곡선은 시간에 따른 개체수의 증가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개체군의 생장 곡선에는 이론적 생장 곡선과 실제 생장 곡선이 있는데 이론적 생장 곡선은 J자형을 나타냅니다. 실제 현실에서는 환경 저항이 있기 때문에 실제 생장 곡선은 S자형을 나타냅니다. 한 서식지에서 증가할 수 있는 개체수의 한계를 환경 수용력이라고 합니다. 환경 저항으로는 먹이, 공간, 개체수, 천적 등이 있습니다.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의미하는 것은 출생률에서 사망률을 뺀 값으로 기울기가 영인 지점은 출생률과 사망률이 같습니다. 개체군의 생존 곡선은 상대 연령에 따른 생존 개체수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일형, 이형, 삼형이 있으며 일형은 사람, 대형 포유류가 해당하고 초기 사망률이 낮은 특징이 있습니다. 이형은 다람쥐, 히드라가 해당하고 사망률이 일정합니다. 삼형은 굴, 어류 등이 있으며 초기 사망률이 높은 특징이 있습니다. 개체군의 연령 분포는 발전형, 안정형, 쇠퇴형의 세 가지가 있으며 발전형의 경우 개체군에서 개체수가 증가하고 안정형은 개체수 유지, 쇠퇴형은 개체수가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개체군의 주기적 변동의 첫 번째 내용으로 돌말의 계절적 변동을 살펴보겠습니다. 돌말은 봄에 영양염류가 풍부한 상태에서 빛의 세기가 증가함에 따라 수온이 올라가서 개체수가 증가합니다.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기에는 수온은 높은 상태에서 영양염류의 양이 증가하여 개체수가 증가하게 됩니다. 두 번째 내용은 피식과 포식에 의한 주기적 변동으로 피식자인 눈신토끼의 수가 포식자인 스라소니의 수보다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피식자의 수가 증가하면 이를 잡아먹는 포식자의 수가 증가하게 되고 포식자가 피식자를 너무 많이 잡아먹으면 피식자가 줄어들고 이어서 포식자가 줄어드는 주기적 변동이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개체군 내의 상호작용은 텃세, 순위제, 리더제, 사회생활, 가족생활이 있습니다. 텃순 리사가로 외우면 되며 텃세는 동물 개체군 내에서 일정 공간을 차지하고 다른 개체의 침입을 적극적으로 막는 행위를 말합니다. 순위제는 힘의 서열에 따라 먹이나 배우자를 결정하는 행위이고 리더제는 경험이 많은 한 마리의 리더가 개체군의 행동을 지휘하는 것입니다.
사회생활은 개미나 꿀벌에서 나타나며 개체들이 역할을 분담하고 전문화된 사회를 이루는 것이 특징입니다. 가족생활은 사자와 같이 혈연관계의 개체들이 무리지어 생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